Hello everyone, my name is Hyo. Welcome back to today's expression. 안녕하세요, 효쌤입니다. 오늘은요, 어, 우리 학생들이 질문해준 것 중에 하나를 뽑았어요. 어, 누구 학생이냐면 신상녀, 어, 신상희 학생이 해준 질문이에요. 신상녀는 신혼여행 가서도 어, 효쌤의 방랑블로그를 봤을 만큼 빅 팬이래요. 어. 신상녀가 컴퓨터랑 인터넷을 좋아하니까 인터넷 한다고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막 있으니까 신랑이 으이구 이 컴퓨터 중독자 같으니라고, 이구 이 인터넷 중독자 같으니라고 이렇게 말을 했대요. 그래서 그러면 그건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되는지 궁금하다고 해서 어, 쌤이 어, 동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today's expression, 이 컴퓨터 중독자 같으니라고, 인터넷 중독자 같으니라고, 이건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음. You are an internet addict. Listen one more time. You're an internet addict. You're an internet addict. Addict라는 말은 중독자란 뜻이거든요. 그러면 동사로는 addict. I'm addicted to the internet. 나는 인터넷에 중독되었어요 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데, 쌤은 오늘은 그냥 음, 좀 더 짧은 표현으로 갈게요. 그러면 다시 한번 잘 듣고 이번엔 따라해 봅니다. Listen and repeat after me. You are an internet addict. 그렇죠. One more time. You're an internet addict. 그렇습니다. 그러면 인터넷 말고 컴퓨터로 한번 해볼게요. 너 컴퓨터 중독자야. 이렇게. You're a computer addict. You're a computer addict. 그렇죠. 너는 뭐뭇의 addict, 어? 이라고 하면은, 어, 예를 들어서 you're a drug addict 이러잖아요. 그러면 너는 약물 중독자야. 이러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앞에 컴퓨터, 뭐 인터넷만 바꿔주면 되는 거죠. 그럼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Listen and repeat after me. You're an internet addict. One more time. You're an internet addict. 그렇죠. One more time. 아, 컴퓨터로 해볼게요. You're a computer addict. 잘했어요. One more time. You're a computer addict. 그렇죠. 이 addict라는 말은 중독자라는 뜻이에요. 쉽죠? 어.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You're a computer addict. Very good. Um, you're an internet addict. 잘했어요. 우리 다들 조금씩 다 인터넷 중독자인 것 같아요. 쌤도 좀 I'm an internet addict. 어, 없으면 못 살아요. <laughs> 적당히 하는 게 좋습니다. 이 표현 많이 연습하세요. 음, 그러면 우리 내일 또 만나요. See you tomorrow. Bye.